저는 윤지연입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후회했던 선택이 있다면 바로 이 집의 며느리로 들어온 것이었죠. 고작 고등학교를 졸업한 게 그렇게 부끄러운 일이었을까요? 화려한 재벌 저택의 대문 앞에 서면 늘 가슴이 무거워졌습니다. 저 문 너머에는 저를 무시하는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지연아, 오늘도 또 뭔가 실수하지 마. 우리 집 체면 생각해서.
남편 민호의 목소리가 차갑게 들렸습니다. 결혼 5년째 저는 아직도 이 집의 이방인이었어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니 시어머니의 날카로운 시선이 저를 훑었습니다. 늦었네. 역시 고졸 출신은 시간관념도 없어. 가슴이 찔렸지만 참았습니다. 늘 그랬듯이 말이에요. 그날 가족 모임에서 저는 평소와는 다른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가방 안에 든 서류 봉투를 만지작거리며 심장이 빠르게 뛰는 걸 느꼈죠. 오늘은 달라질 거야. 마음속으로 되뇌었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거든요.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저는 평범한 중소기업에서 사무직으로 일하던 42세 여성입니다. 대학은 가지 못했지만 성실하게 살아왔어요. 그런 저에게 민호와의 만남은 운명 같았죠. 지연 씨, 저와 결혼해 주세요. 민호는 재벌가 차남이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모두 축하해 줬어요. 와, 인생 역전이네. 고졸에서 재벌가 며느리라니. 하지만 결혼 후 현실은 달랐습니다. 시어머니는 첫 만남부터 저를 깔봤어요. 고등학교밖에 안 나온 게 우리 집에 어울릴까 걱정이야. 시누이 두 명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첫째 시누이 미라는 서울대 출신, 둘째 시누이 유라는 연세대를 나왔죠. 언니, 영어는 할 줄 아세요? 우리 집 모임에는 외국인들도 많이 와요. 미라의 말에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남편이었어요. 결혼 전에는 그렇게 다정했던 민호가 변했습니다. 지연아, 엄마 앞에서는 조심해. 너 때문에 우리 가족이 창피당하잖아. 민호는 사업에서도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아버님이 물려주신 회사 지분으로 시작한 사업들이 모두 망했어요. 급기야 도박까지 시작했죠. 이번만 더 기다려줘. 다음엔 정말 대박 날 거야. 거짓말이었습니다. 빚만 늘어갔어요. 저는 이 큰 저택에서도 늘 구석진 곳에 있었습니다. 가족 사진을 찍을 때도 항상 맨 끝자리였죠. 마치 투명인간 같았어요. 그날은 시아버님 기일이었습니다. 온 가족이 모인 자리에서 시어머니가 상속 이야기를 꺼냈어요. 이제 회사 지분 정리를 해야겠어. 장남인 현우가 대부분 물려받고 큰아들 현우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당연하다는 듯이 말이에요. 민호는 그동안 사업 실패만 했으니까 조금만 주면 되겠지? 민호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하지만 아무 말도 못했어요. 그때 시어머니가 저를 바라봤습니다. 지연이, 넌 당연히 상관없는 일이고. 순간 머리가 하얘졌습니다. 5년간 이 집을 위해 살았는데 아무것도 아니라니요. 어머니. 그래도 지연이도 이 집 며느리인데. 민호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지만 시어머니는 콧방귀를 뀌었습니다. 고졸 출신이 감히 재벌가 상속에 대해 말할 자격이나 있어? 웃기지 마. 시누이들이 킥킥 웃었습니다. 그 소리가 귀에 못처럼 박혔어요. 지연 언니도 참 뻔뻔하네요. 자기가 뭔데? 미라의 말에 유라도 거들었습니다. 맞아요. 우리 집에 발 들일 자격이나 있어요? 그 순간 가방에서 서류 봉투를 꺼냈습니다. 손이 떨렸지만 목소리는 차분했어요. 말씀 다 끝나셨나요? 모든 시선이 저에게 집중됐습니다. 봉투를 테이블 위에 올려놓자 시어머니가 미간을 찌푸렸어요. 뭐야? 그거? 봉투를 열어 서류들을 꺼내며 말했습니다. 진실입니다. 첫 장을 보는 순간 시어머니의 얼굴이 새하얘졌어요. 서류에는 시댁의 비밀 계좌 내역이 적혀 있었습니다. 스위스 은행, 케이맨 제도, 싱가포르. 수십억 원의 검은 돈이 숨겨져 있었어요. 이게 뭐야? 시어머니가 소리쳤지만 저는 계속해서 서류를 넘겼습니다. 이건 아버님이 생전에 하신 부정거래 자료들이에요. 정부 입찰 조작, 뇌물수수, 탈세. 현우의 얼굴도 창백해졌습니다. 너 이걸 어디서 구했어? 민호가 도박 빚을 갚으려고 급하게 건네준 USB에 다 들어있었어요. 민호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지연아, 그건 절대 비밀로 하자고요. 5년간 저를 무시하면서요. 목소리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더 이상 참을 이유가 없었거든요. 시어머니가 서류를 빼앗으려 했지만 이미 복사본이었어요. 원본은 안전한 곳에 보관하고 있습니다. 내가 감히 이 집안을 무너뜨리려고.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분노보다는 공포에 가까웠어요. 무너뜨리는 게 아니에요. 진실을 밝히는 거죠. 시누이들도 말을 잃었습니다. 그들도 이 돈의 혜택을 받아왔으니까요. 엄마, 이거 정말이에요? 미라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닥쳐. 이런 건 집안일이야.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저는 마지막 카드를 꺼냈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게 있어요. 모든 사람이 숨을 죽였습니다. 아버님의 진짜 유언장이에요. 봉투에서 법무사 봉인이 찍힌 서류를 꺼냈습니다. 시어머니가 비명을 질렀어요. 그럴 리 없어. 유언장은 이미 공개된 건 가짜였군요. 유언장을 펼치자 시아버님의 친필이 선명하게 보였습니다. 공증까지 받은 정식 문서였어요. 이 집안을 지킬 사람은 혈연이 아니라 진심을 가진 며느리다. 윤지연에게 회사 지분 30%를 물려준다. 충격적인 침묵이 흘렀습니다. 민호가 입을 벌린 채 서류를 보고 있었어요. 아빠가 정말? 거짓말이야. 이건 조작된 거야. 시어머니가 소리쳤지만 법무사 확인서까지 붙어 있었습니다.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한 달 전에 작성하셨어요. 저도 그때는 몰랐죠. 사실 이 유언장은 며칠 전에 발견했습니다. 시아버님이 서재에 숨겨두셨던 거예요. 현우가 벌떡 일어나 소리쳤습니다. 말도 안 돼. 아버지가 왜 너한테. 아버님은 제가 이 집에서 어떻게 지내는지 다 알고 계셨어요. 시아버님은 생전에 유일하게 저를 인간적으로 대해주신 분이었습니다. 학력을 따지지도 않으셨고 늘 따뜻하게 대해주셨죠. 지연아, 이 집 사람들이 너를 힘들게 하지?
미안하다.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시어머니가 유언장을 찢으려 달려들었지만 이미 법정에 제출할 준비가 끝난 상태였어요. 어머니, 소용없어요. 이미 변호사에게 맡겼습니다. 변호사, 내가 무슨 돈으로. 아버님이 비밀 계좌에 제 앞으로 돈을 미리 옮겨두셨거든요. 또 다른 충격이었습니다. 시아버님은 이미 모든 걸 계획하고 계셨던 거예요. 민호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지연아, 제발 이 집을 떠나지만 말아줘. 5년 만에 처음으로 저에게 애원하는 모습이었어요. 지금 와서요? 마음이 아팠지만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날부터 집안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시어머니는 하루 종일 변호사와 통화했고 시누이들은 저를 피했어요. 지연이가 이런 사람인 줄 몰랐어요. 미라가 현우에게 말하는 걸 우연히 들었습니다. 뱀 같은 여자야. 처음부터 이런 계획이었던 것 같아. 하지만 틀렸습니다. 저는 그저 살아남으려고 했을 뿐이에요. 일주일 후 변호사 사무소에서 만났습니다. 시댁 식구들이 모두 왔어요. 유언장 무효 소송을 걸겠습니다. 시어머니의 변호사가 말했습니다. 좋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이것도 보세요. 저는 추가 자료를 내밀었습니다. 비자금, 조성 과정과 탈세 자료들이었어요. 이미 국세청에 제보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의자에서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미친, 정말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게 아니라 당연한 일이에요. 법을 어긴 건 어머니잖아요. 현우가 책상을 쳤습니다. 너 때문에 우리 가족이 다 망하는 거야. 망하는 게 아니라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죠. 더 이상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진실이 저를 지켜줄 거라 믿었거든요. 그때 민호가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지연아, 우리만이라도 다시 시작하자. 이혼하지 말고. 아직도 모르겠어요? 저는 더 이상 예전의 지연이가 아니에요. 법정에서 판결이 나기까지 한 달이 걸렸습니다. 그동안 언론에서도 이 사건을 다뤘어요. 재벌가 며느리의 충격적인 폭로. 신문 일면에 실린 기사를 보며 씁쓸했습니다. 법정 선고일이 왔습니다. 판사가 판결문을 읽기 시작했어요. 고인의 유언장은 정식 절차를 거쳐 작성된 유효한 문서로 인정합니다. 시어머니가 망연자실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또한 피고인들의 탈세 및 비자금, 조성 혐의가 인정되어 형사처벌이 불가피합니다. 현우와 시어머니에게 징역형이 선고됐습니다. 벌금은 수백억 원이었어요. 재산 환수 및 추징금 부과로 인해 기존 상속 재산의 대부분이 국가로 귀속됩니다. 결국 제가 받은 회사 지분만이 온전히 남게 됐습니다. 법정을 나서며 민호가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지연아, 정말 이게 내가 원했던 거야? 아니에요. 저는 그저 인간다운 대우를 받고 싶었을 뿐이에요. 그날 저는 혼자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텅 빈 저택에서 처음으로 자유를 느꼈어요. 시누이들은 이미 짐을 싸서 나갔고 시어머니는 구치소에 있었습니다. 민호도 어디론가 떠났죠. 이제 정말 혼자구나. 외롭지 않았습니다. 처음으로 진짜 제 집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다음 날 회사에 출근했습니다. 이제 저는 대주주였어요. 회장님, 직원들이 저를 그렇게 불렀습니다. 어색했지만 당당했어요. 1년 후, 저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회사도 제대로 정리해서 매각했어요. 고졸 출신, 회장의 성공기. 언론에서 저를 그렇게 소개했습니다. 이제 고졸이라는 게 부끄럽지 않았어요. 민호와는 결국 이혼했습니다. 위자료는 받지 않았어요. 이미 충분했거든요. 지연아, 마지막으로 한 번만 만날 수 없을까? 민호가 연락했지만 거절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끝났어요. 시어머니는 1년간 복역 후 출소했습니다. 하지만 예전의 위세는 온데간데 없었어요. 어느 날 길에서 우연히 마주쳤습니다. 지연아, 시어머니가 초라한 모습으로 저를 불렀습니다. 어머니도 건강하세요. 더 이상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복수는 이미 끝났거든요. 저는 대부분의 재산을 사회에 기부했습니다. 학력 때문에 차별받는 사람들을 돕는 재단을 만들었어요. 지연 재단, 제 이름을 딴 재단에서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새로운 아파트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어요. 화려하지 않지만 평온했습니다. 거울 속 제 모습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야 진짜 내 인생을 사는 것 같아. 그토록 원했던 자유를 찾았습니다. 지금 저는 작은 카페를 운영하며 평범하게 살고 있습니다. 손님들은 제 과거를 모르죠. 사장님, 커피 정말 맛있어요. 단골 손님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감사해요. 진심으로 기뻤습니다. 때로는 과거를 떠올릴 때가 있어요. 그 화려했던 저택, 무시당했던 날들. 하지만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 모든 일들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거든요. 진짜 힘은 학력이나 배경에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가끔 강연을 할 때마다 하는 말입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용기와 진심에서 나와요. 청중들이 고개를 끄덕입니다. 특히 저처럼 학력 때문에 주눅 들었던 분들이요. 오늘도 카페에서 하루를 마감합니다. 창밖으로 석양이 지고 있어요. 내일은 또 어떤 하루가 될까? 기대가 됩니다. 이제 제 인생의 주인은 저니까요. 한때 고졸이라고 무시당했던 며느리. 하지만 진실과 용기로 모든 걸 뒤바꾼 여자. 그게 바로 저, 윤지현입니다.